안녕하세요. 봄, 가을, 초겨울에 목에 가볍게 두를 수 있는 칠보무늬를 활용한 목도리를 떠보았습니다. 제가 사용한 실은 아크릴과 울의 혼합사로 삼백오십 미터짜리 한 개 반이 사용되었습니다. 어, 목도리의 길이는 이백오십 센티미터이고요. 넓이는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코수를 구십칠 코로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뜨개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죠. 원하는 넓이만큼 육의 배수에 이를 더해준 숫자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음 코에 하나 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자, 다음 이, 이 실이 길이가 길어지면 무늬가 크게 되겠죠? 작으면 작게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적당한, 항상 요 정도나 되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정해진 겁니다. 그러면 요 정도의 길이로 이제 계속 떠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를 꽉 잡으시고 여기를 꽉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에다 넣고 빼고 이렇게 빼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또 길게, 아까 요 정도 길이었죠? 다시 빼고 여기 첫 번째 하나 고리에 넣고, 그리고 빼면서 이렇게 길게 다시 꽉 잡으시고 뜨고 넣으면서 넣고 빼고, 그래서 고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에다가 넣어주고 짧은뜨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짧은뜨기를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빼는 거예요. 됐죠? 비슷한 길이만큼 다시 이렇게 잡고 손도 위에를 잡고 뺍니다. 이렇게 잡고 다시 위를 잡아주고 빼고 빼면서 다시 위로 꽉 잡아주시고요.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처음에만 이렇게 좀 힘이 들어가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처음에는 세 개로 시작했지만 그 다음부터는 두 개입니다. 두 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하면서 이렇게 빼줘요. 보셨죠? 다시 넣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다음 두 개, 두 개 완성됐죠? 또 여섯 개, 음, 여섯 개, 또 이렇게 빼주죠. 여기를 꽉 잡아주시고 빼주고 잡고, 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여긴 여섯 개가 되겠죠. 여섯 번째 코가. 자, 이렇게 하시고, 저는 항상 여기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음, 우선 저는 항상 마무리 여기 끝에서 세 개를 떠줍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세 개 뜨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뭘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여기서 하는 겁니다. 둘, 두 개, 끝에서 세 개를 떴잖아요. 이렇게 세 개. 어, 다음에 이제 이 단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 단으로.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본품이 있는데 계속 이게 또 올라오는데 여기서 뒤집기를 이렇게 앞쪽 방향에서 넣어서 얘를 뜨는 것과 또 이렇게 뒤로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처음이 이렇게 앞으로 돌리셨다면 계속 앞으로 돌려주셔야 되고, 뒤로 돌리셨다면 뒤쪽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렇지 않게 되면 이게 지금 뒤쪽 방향으로 돌렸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원이 되거든요. 이렇게 굽어지지 않은. 근데 앞으로 돌리게 해서 뜨게 되면 뜨게 됐을 때 이렇게 돌리게 되면 여기가 한번 꼬아집니다. 여기가 꼬아졌죠. 그러니까 여기 가장자리가 동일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앞으로 돌리셨으면 앞으로, 뒤로 돌리셨으면 끝까지 뒤로 돌려서 떠야만 이 가장자리의 모습이 동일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여기 처음 시작이었던 데잖아요. 이렇게 뒤로 돌렸을 때, 뒤로 돌려서 뜨는 거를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무늬 있죠? 여기 둥 떠 있는, 네, 여기, 여기에 두 개의 코에 걸어줍니다. 여기 보이시죠? 하나, 두 개. 사슬뜨기 모양의 두 개의 코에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길게 빼고, 됐죠? 다시 길게 여기를 꽉 잡고, 자, 이렇게 하셨죠? 다음에 여기, 여기는 벌써 네 개가 벌려있는 듯하죠? 거기 말고 이렇게 비어져 있는 이, 이 여기에 다시 가운데다가 이렇게 끼우면 거의 두 개가 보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하면서 빼줍니다. 그대로 다시 음, 됐죠? 다시 여기가 아닌 여기 가운데 비어있는 사이 가운데에 이렇게 대부분에 넣으시면 이렇게 두 개가 걸려요. 가운데로 정확하게 들어가요. 저는 항상 이렇게 뒤쪽으로 뒤집는다고 얘기했죠. 자, 이렇게 해서 여전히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 단만 더 뜨고 제가 마무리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에 이렇게 넣으시고, 자, 그러면 처음이 이 시작이 사슬뜨기로 이렇게 보여진 것처럼 끝마무리도 사슬뜨기로 보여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잡아주시고요. 어, 다음에 이렇게 여기 떴던데 여기다 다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됐죠? 음, 제 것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뜨셨죠? 자, 여기가 사슬 무늬로 완성이 된 것처럼 이쪽도 이렇게 사슬 무늬로 동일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칠보무늬는 단색으로 떠도 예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인해서 뜰 때 지루함도 덜했던 것 같고 외출할 때 어느 옷이든 매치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뜨개질 여행을 마치겠습니다.